안녕하세요.
토끼는 이렇게
인사하지요. 두 귀를 쫑긋쫑긋.
펭귄은 이렇게
인사하지요. 두 귀를 파드닥 파드닥. 나는 이렇게 인사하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두
함께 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구리는
이렇게 인사하지요.
이번에 안녕하세요 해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
아빠. 아빠 말고 안녕하세요. 엄마? 엄마. 안녕하세요.
수업 거부하는데.
수업 거부. 해요 공놀이 해요 꽥꽥 오리랑 공놀이 해요. 딴따단딴 딴따단딴. 정말 거칠거칠해. 공놀이 해요 공놀이 해요 개구리랑 공놀이 해요. 나야 여기 정말 매끈매끈해. 자, 아빠랑 공놀이 해볼까? 자, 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 저저저저저저저. 어이? 개구리랑 공놀이 할 때 너는 아이 매끈매끈하고 도일이 거. 도아는 자 무슨 공주까? 도아는 무슨 공주까? 도아는 찌잔. 아이 거칠거칠하고 오리랑 놀아야 돼. 도아는. 어? 도아 도아 개구리랑 놀래? 도일이가 자 그러면 오리랑 놀아. 자, 도일이 무슨 공 갖고 싶어? 아, 도일이 먼저, 도일이 먼저, 도일이 하나 꺼내봐. 도아 먼저, 도아 하나 꺼내봐. 아, 이거는 보들보들의 강아지공. 또 도일이 차례. 어우, 도아. 도일이, 도아 아빠 공 꺼냈다. 도일이는 어, 코끼리공. 도일이 하나 더. 아빠공. 도일이 하나 더. 야, 오리공. 자, 도아 마지막. 도아 이제 개구리공, 개구리공.